청년농들은 농식품부를 피노키오로 부릅니다. 청년농 육성 사업에 대한 평가의 함축적 표현입니다. 올해부터 2,352만 원을 지금 상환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이 문제 계속 해결하자고 요구하니까 경영회생 자금을 그 대안으로 제출했는데 이건 해결책이 될 수 없습니다. 이 경영회생 자금 같은 경우도 청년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정책이에요. 그런데 이걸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소득 감소에 대한 입증이 어렵고 일시적으로도 큰 효과가 없고 30년 되면 3,700만 원이 넘는 돈을 갚아야 하고 농림부는 이것을 조삼모사 대책을 내놓고 이건 이제 청년들이 알아서 해라. 좀 이런 것은 대단히 저는 무책임한 일입니다. 청년들은 지금 이렇게 요구하고 있어요. 빚을 갚겠다. 그러니 청년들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20년으로 대출 상환을 연장해서 빚을 갚을 수 있도록 해달라. 이렇게 요구하는 겁니다. 이게 그렇게 어렵습니까?
저희들이 그 경영회생 자금이 유용한 친구들한테는 그렇게 하고요. 그렇지 않은 청년농에게는 다른 수단을 강구를 하고 여러 가지 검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다른 수단이라고 하면 어떤 수단이 있을까요? 20년 상환은 어렵다는 뜻입니까?
그래서 그것도 뭐 대안 중에 하나일 수 있죠, 의원님.
적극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. 결국은 청년농 사업을 성공하려면 각 부서가 다 따로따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을 종합지원센터를 만들어서 원스톱 시스템을 도입해야 됩니다.
예, 의원님 좋은 의견이십니다. 기관 간 연계 시스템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